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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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욕. 아니 몬테네그로 코토르.
모스타르.
음, 음, 음. 네, 지금은 새벽 여섯 시입니다. 오늘 몬테네그로 코토르에서 국경을 넘어서 보스니아 모스타르라는 도시로 이동합니다. 보스니아 뭐가 있죠? 저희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가는 이유는 몬테네그로 위에 있기 때문에 가는 겁니다.
Why not?
네. 보스니아에 뭐 있지?
아,
아, 에딘 제코의 나라입니다. 보스니아란 나라에서 전쟁이 있었어요. 그래서 모스타르를 가면은 아직까지도 총알 자국이 가득하다 그러더라고요, 건물에. 그래서 한번 가서 확인해 볼까 합니다. 그리고 어제 저희가 술을 너무 많이 먹었습니다. 아, 여기 정말 미친 게스트하우스예요. 그래도 어떡하겠습니까? 부지런히 움직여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일어나! 학교 가야지! 코토르 다 좋은데 모든 게 다 현금입니다. 호스텔도 현금 결제했고 심지어 버스 터미널도 현금 결제해야 돼. Uh, so we don't need to print. 아, okay, just use use this. 아니, 이건 뭔 버스요? 고와이네.
숙주 어진다.
Focus. Yeah.
Mustard?
Yeah, Mostar. Thank you. 기사님 급동 오셨나? So, excuse me. Do you know why it's so late?
No, I don't know. <laughs> I'm really pissed though.
<laughs> Thank you. Actually, it was really funny because, you know, with my wife and me, the traveling style not fit because I'm Korean and she's French.
Yeah. Oh yeah, yeah.
Yeah, yeah.
So, oh,
She always chill and me. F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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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st. So, what's your major?
studying for uh, environmental engineering. Yeah.
Environment engineering. Ah, you're doing good man for this world.
You hope so. But I uh, didn't pass my first year, so I'm uh, doing it.
Thank you. 네, 저희는 지금 국경 앞에 있습니다. 오늘 여기 있는 까미는 당일치기를 한다 그러는데, 근데 네 시간이면 도착한다 그랬는데 다섯 시간이 훌쩍 넘었습니다. Nice for you.
It is. <laughs>
I told you, cancel the plan. <laughs> 불쌍한 친구. There is no memory about Mostar in your head. Yeah, only too much, only bus and too much talker.
Only only bus. <laughs>
Anytime tell me if you wanna sleep, I'm gonna shut down my.
네, 드디어 저기 국경이 보입니다. Tell me. Uh, actually, I can see after gate still car traffic.
Yeah. No.
Really?
No. No, you're lying.
Actually, I wanna go to toilet, so I'm gonna use toilet for two hours for you. 입국 심사를 하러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춥네요, 날씨가. 네, 국경을 지났습니다. 보스니아입니다. Goodbye 몬테네그로. 입국 심사를 받고 네, 보스니아에 들어왔습니다. 아, coming? Actually, I heard a really sad story. You wanna know?
Mm-hmm.
Three or four hours from here.
No.
Really? 어, 네 시간이면 도착한다는 곳을 아홉 시간을 걸려 도착했네. 씨. 괜찮으신가요?
피곤하네요.
네. 뭐야? 막 하늘에서 비가 떨어져. 어우, 건물이 너무 낡았는데? 물이 다 새잖아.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어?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왜 안 고쳐?
네, 우리는 여기서 보스니아의 모스타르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몬테네그로와 다르게 분위기가 확실히 좀 차갑네요. 저거 탱크가 선 건가?
네, 보스니아는 천구백구십일 년까지만 해도 유고슬라비아 연방이었죠. 저희가 막 넘어온 몬테네그로도 보스니아와 같이 유고슬라비아 연방이었었는데 지금은 유고슬라비아 연방이 해체되고 나서 총 일곱 개의 나라로 갈라졌습니다. 보스니아가 그 중에 하나고요. 야, 저것 봐.
심각하네.
유고슬라비아 연방이 해체되고 나서 이제 보스니아에서 내전이 있었습니다. 보스니아에 생각보다 여러 민족이 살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유고슬라비아 연방이 해체되고 나서 독립하는 과정에서 이제 보스니아에서 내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시 곳곳 보면은 총알과 대포의 흔적들이 있네요.
근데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나?
어?
아, 안 되네.
어?
다 무너질 것 같아서 안에도 못 들어가고.
무너질 것 같은데 철거를 왜 안 해?
Attention!
어?
Dangerous! Why you like my Konglish? So now I can't speak English. I can only speak Konglish.
야야야, very good, very good.
Yeah, I know.
You see?
Yeah, yeah, yeah.
Wow.
I am bilingual.
와, 와, 이거 봐, 이거 봐. 아, 이거 보이시나요? 다 총알 자국이네. 근데 총을 어떻게 쏘면 이렇게 되냐?
그거
조준을 안 했는데 이 정도면? 그냥 막 갈겼는데?
그러니까 그거 아니야? 탱크 그냥 빠바바바바 하는 거 아닐까?
아, 그럴 수도 있어.
들어가지 말라면 더 들어가고 싶은 법. 너 언제부터 말 그렇게 잘 들어?
유튜버 되고 나서부터. <laughs> 천구백팔십일. 이 모스타를 돌아다니다 보면은 천구백팔십일이라 적힌 숫자들이 되게 많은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저기 조그마한 구멍들 다 총알 자국이네. 여튼 이게 저희 보스니아의 첫 인상입니다. 버스 정거장에서 내리자마자 메인 길거리 걸으면은 다 지금 이런 모습입니다.
음.
지금 이런 것들은 이제 커버를 해놓은 거네. 아니, 이 친구 서울에서 본 것 같은데.
여기서도 진짜 어딜 가든 있어.
그냥 어딜 가도 있네. 여기도 Red Army 천구백팔십일.
음.
여기도 있네. 천구백팔십일.
Red Army. 정부 소속이 아니라 민간 부대? 뭐 그런 거 같은데. Red Army 천구백팔십일. 안 되겠어. 물어봐야겠어.
스라시 밑에 꿀벌 개꿀빠네.
So I, I saw some many letters. Red Army? Red Yeah.
Red Army, that's uh, cheerleaders of the football football team Velež.
아.
That's why it's every everywhere?
Yes.
아.
아, 그럼 연관성이 없는 거야?
어. 어이가 없네.
야, 너만 먹냐? 어디 갔냐? 야, 저거기 골 때리네. 이건 다 전쟁 폐건물인데 알박기. 제일 궁금한 거, 저기 월세는 어떻게 받을까?
근데 이렇게 보면 약간 보스니아의 콜리지엄?
난리도 아니구만. 어이, 뭐야, 개구멍이 있네. 이러면 또 못 참지. 오. 오. 야, 씨. 사라, 일로 와봐. 사실 여기 들어온 이유는 오줌을 쌀라고. 어이, 깜짝이야, 씨. 야, 다 부셔졌구만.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 내 인생은 내 거니까. 여기는 들어가지 말란 표지판도 없었고, 그리고 개방 화장실에 흔적이 있었기 때문에 탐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서운데. 야, 사라 어디 갔어? 엄마가 이 영상 보면 기겁할 텐데. 엄마 미안해. 혼내지 마. 와, 여기 진짜 금방 무너지겠는데? 아, 저 안까지 들어가 보고 싶은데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습니다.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니, 누구시죠? 누구시길래 이곳에? 아니, 도산 안창호 선생님? 음. 올드타운은 약간 메인가하고 분위기가 사뭇 다르네. 아까 거기는 좀 삭막했고 여기는 되게 활기차고.
어, 냄새도.
음. 오, 진짜 분위기 너무 좋은데? 중세시대 모습 그대로네. 아니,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
안녕하세요.
와, 잠깐만. 야, 이러면 또 먹을 수밖에 없잖아.
먹어야 돼, 이제.
<laughs> 오.
네, 외국인 아니에요?
외국인 아니에요. 아니, 나 길거리 지나가면서 갑자기 막 웃으시, 웃으시는 거야. 아, 한국 글자를 아시나 보구나 했는데 외국인이에요? <laughs> 그러게요.
아이유 선배님.
아이유, 아이유 선배님. 노래하세요? 노래.
네.
아, 그 아이유 선배님이. <laughs> 와.
이렇게 한 더 많은 에, 언어를 알 수 있어요. 영어, 에, 독일어, 나, 뻥쳐.
오, 오.
お名前は何ですか?
えー、私はサラです。
오! 사라! 사라! 사라!
나이?
사라! 오! 사라! 사라 씨. 오, 오, 오.
네? 네? 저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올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와, 우와, 내가 여기서 생각도 못했다. 어, 보스니아 모스타르에서 내가 어?
그러니까.
한국말 하시는 무슬림 여성분을 볼지 난 진짜 생각도 못했다. 이야, 사람 왜 이렇게 많냐? 아까 저 길거리엔 사람 그렇게 없더니만. 오, 저 다리 봐.
네, 여기 앞에 보시는 건 마포대교입니다. 여기서 한강이고요.
네. 그러면 저거는 한강공원인가요?
아, 예.
네. 오케이. 네, 저거 Street Most라 그러는데요. 보스니아 전쟁 때 무너졌었던 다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오 년도에 재건축을 했는데 지금 유네스코에 등재돼 있다 하더라고요. 아유, 바닥 너무 미끄러워. 난간 없으면 강 밑으로 떨어질 듯 미끄러져서. 아, 생각보다 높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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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그니까. 아, view 장난 아니네.
나도 탈래.
뭐?
나도 탈래.
아, 꿈도 꾸지 마.
나도 꿈이 있어.
뭔데? 그래?
일단은 지금 당장 꿈은 이거 타고 싶어.
어. 어. 그래. 야, 아름답구만. 우리 인생처럼. 여기 진짜 좋은 관광지인 게 view도 view인데 물가가 너무 싸요. 왜, 왜 점프하는 사람 없지? 점프하는 사람 있다 그러던데. 아쉽네요. 이 다리 위에 올라오면은 돈 받고 다이빙하는 사람이 있다는데 오늘 날씨가 추워서 안 나왔나 봅니다. 점프보다 감기가 더 무서운가 보군. 이야, 여기 사람 많네. 인스타그램 맛집인가 보지? 와, 뛴다 뛴다. 아저씨 안 돼요. 내려오세요. 너무 너무 돈 밝히시는 거 아닙니까? 돈 더 주세요. 거기서 없습니까? 거기서 없습니까? 저희 삼십 미터랍니다. 삼십 미터. 여기까지 내려와서 이렇게 돈을 받으시네.
아, 여기 있어?
좀 잔인하지 않니? 생과 사가 걸린 건데 사람들 다 핸드폰 켜고 구경하고 있어. 물론 우리도 그렇지만. 오! 내려와 오빠! 안 돼! 오! 우와! 오!
여러분, 역시 돈 많이 있으면 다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어디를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생각보다 모스타르 근교에 볼 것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하나하나 찾아서 이동하기 좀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호스텔에서 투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투어를 이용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따라오라 그래서 따라가는데, 아니 가이드 형님 저희를 어디로 데려가시죠? 이곳에 묻히기 싫은데. 네, 여긴 어디죠?
어머, 어머.
참 흥미로운 투어네. 뭐 하는지를 안 알려줘. 방금 가이드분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네 살면서 룰을 몇 번이나 지켰냐 그런 말씀하셨거든요. 그리고 이상한 철조망을 넘어 이상한 곳에 데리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모스타.
Uh, taking photos is fine, but recording is not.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가 더 이상 이제 사람들이 안 오는 곳이라는데 이 가이드분만 온다고 하시더라고요. 몰래 몰래 오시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몰래 오는 거야?
응.
그러니까 여기가 유고슬라비아 시절에 지어진 지하 공항이라 그러는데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또 다른 전쟁이 있을까봐 유고슬라비아 대통령이었던 티토가 만들었던 공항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트기들을 숨기기 위해서 만들어진 곳이죠. 헬리콥터나 그런 것들. 와, 대박이다 진짜. 야. 어딜 가나 섹스. 어쨌든 이곳은 더 이상 운영하지 않는 공항이라고 하고 버려진 곳이고 관광객을 받지 않는 곳이라고 합니다. 저, 저 뭐야? 저기는 예전 control room이었다고 합니다. 컨트롤하는 방. 어. 와, 씨. 뭐 이런 곳이 다 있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여러 투어에서 진행을 하지 않아요. 입구에서 보셨지만 주차장 같은 것들도 없고 그 펜스로 막아놨죠. 못 들어가게. 그래서 뭐 저 가이드분께서 어떻게 진행을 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 가이드분만 진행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Let's shout all together. This is very cool. All together, please.
와. 얼마나 깊은 거야?
어, 나 소름 돋았어.
우와, 대박 진짜. 사오백 미터 걸어온 것 같거든요. 여기를 통해서 그 제트기 이제 비행기들이 이동을 하는 겁니다. 나중에 전쟁이 일어나면 전쟁 물품들이 다 뺏기거나 부셔지잖아요. 그것을 방지를 하기 위해 이렇게 지하에 숨겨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육 개월 동안 비행사들이 머물 수 있는 숙소였다고 합니다. 핵폭탄이 터져도 보호가 되고 그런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육 개월 동안 머물 수 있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Exit is to the storage in the first floor.
와, 이렇게 다 통로가 있네. 와, 뭐야? 아, 여기가 숙소야?
Dormitory 여기 있었어.
아. 이거 자기 컬렉션이라고 이천십칠 년부터 자기들이 데리고 오는 여행객들한테 다 시켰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왔으니까 또 해줘야지. What are you doing here? <laughs> 진짜 뭐라 해야 되지? 되게 특별한 경험이라고 해야 되니 아니면 쓸데없는 경험이라고 해야 돼? 진짜 근데 여기는 좀 culture shock인데?
개꿀잼.
아마 댓글로 남겨주시는 분들이 많겠죠? 여기 어디냐고? 저희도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몰라요.
에이, 어딘지 모르거든요. 그냥 갑자기 따라와 그러더니 이상한 곳에 내려가지고 여기 내려줬고 이 길을 쭉 따라갔더니 지하공항이 나왔었습니다.
드디어 크라비치 폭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이쁜 폭포 밑에서 수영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몇 번째 수영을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미 포기했습니다. 살 타는 걸.
넌 더 이상 탈 것도 없잖아.
왜 이렇게 외국 사람들은 햇빛 쬐는 걸 좋아할까? 식물인가? 아, 천국이네요. 제 스스로가 이렇게 행복하길 바랬던 건 아닌데.
여기까지 왔는데 물 안에 들어와야지.
근데 고프로 방수팩 안 갖고 옴.
뒤질래 진짜.
인간은 어떻게든 살아남았습니다. 사라가 처신을 해줬습니다.
나 덕분에 한 거야. 내 똥 굽지?
저희는 내일 어, 모스타르의 수도 사라예보로 이동을 할 거고요. 모스타르도 약간 전쟁의 아픔이 가득한 도시였지만 사라예보에서는 좀 더 깊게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막 무겁지는 않을 거고요. 어, 재밌게 영상 만들어 보려고 하니까 다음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메라 너도 나 좀 타. 빨리 가시죠. 아직 멀었어요. 저기요.
예?
좀 조용하게 하시면 안 될까요? 시원하네 이제.
아, 근데 이번 여행은 수영만 하다 끝나는 것 같아.
좋은데?
그래? 어이, 물고기.
여름이잖아.